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인회생을 하려고 마음 먹은 사람은 아예 당장부터 일체 갚을 필요가 없고, 이제 앞으로 개인회생 이제 할 거니까 변제계획안을 법원에 제출하죠. 그 변제계획안대로 변제하시면 돼요, 이제. 자, 그럼 변제기간은 어떻게 돼 있냐? 변제를. 개인회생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한 날로부터 90일 뒤가 그때부터 1회 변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최소한 90일 이상은 여유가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그 사이에는 대부분 수임료, 변호사 수임료를 이제 여기 질문을 봐야 돼요. 질문. 자, 이렇게. 개인회생을 하려고 마음먹었으면 변제를 일체하지 않는 거예요, 채권자들한테. 그거 내나 안 내나 변제금은 똑같으니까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변제 계획안대로 내야 됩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 안을 변제안에 제출하면 우리 법률에 제출을 한 날로부터 90일 뒤가 1회 변제기일이에요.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90일은 여유가 있으니까 그 사이에는 이제 변호사 수임료 내고 그래야 됩니다.